네, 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개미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개미취, 이름에서 이제 이것도 유래가 됐는데, 이제 꽃이 피었을 때 그 꽃자루 그 바로 그 윗부분에 이렇게 이제 그 가는 털들이 아주 그 밀생이 돼 있는데, 이제 그 모습이 개미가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것 같다고 해서 이제 개미취라는 이름이 유래가 됐습니다. 개미취에는 보통 이제 벌개미취, 그리고 좀개미취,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이제 개미취, 이렇게 보통 세 종류가 있는데, 이런 걸 이제 뭐 통틀어서 쑥부쟁이 종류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들국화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는데, 보통 이제 좀개미취 같은 경우에 이제 크기가 좀 많이 작아요. 좀스럽다 할 때 좀자죠. 그래서 크기가 한 60cm 정도로 상당히 작고, 벌개미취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이제 쉽게 이런 화단이나 이런 뭐 공원이나 이런 데 이제 많이 심어 가꾸게 되는데, 그것도 이제 한 60, 70cm 정도, 좀개미취보다는 약간 이제 크죠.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이제 개미취, 요거는 키가 한 1.5m 정도까지 좀 제일 큰 편인데, 요거 이제 다 자라게 되면 꽃이 필 정도까지 되면 이제 키가 너무 크고 줄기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땅으로 이렇게 눕는 그런 형상을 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화단용 조경용으로는 이제 거의 이제 사용을 안 하고요. 보통 이제 꽃들이 이제 연한 자주색 꽃들이 이제 개미취들에는 피는데, 이제 보통 이제 벌개미취를 이제 조경용으로 이제 많이 심어 가꿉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이제 개미취고요. 이렇게 보시면 뿌리 줄기 쪽에는 이제 연한 붉은 빛이 이렇게 돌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잎은 이렇게 톱니가 이제 아주 아주 작죠. 작은 톱니들이 이렇게 돼 있고, 잎이 이게 상당히 길어요. 이것도 지금 다 큰 형태가 아닌데, 뭐 다 크게 되면 뭐 한 30cm 가까이 자라게 되는 그런 종류의 나물입니다. 개미취, 모습 잘 보셨다가 나중에 산에 가시게 되면 꼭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보통 이제 이런 개미취 종류들은 한 개체가 발견되면 그 주위에 무지 많은 그 개체들이 같이 이렇게 자랍니다. 그래서 요걸 이제 제가 심어봤는데, 보통 이제 한 포기를 심게 되면 이듬해에는 뭐 한 10포기 가까이 이렇게 포기가 이제 뿌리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계속 번지는, 그래서 이제 쉽게 가꿀 수 있는 그 나물 중에 하나인데, 아직까지는 이걸 이제 나물로서 심어 가꾸는 분들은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.
아주 연한 지금 요 4월경에 채취를 해서 나물로 사용을 하고요. 보통 이제 미역취처럼 아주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바로 이렇게 무쳐 드셔도 상당히 그 맛과 식감이 좋은 그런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. 개미취. 그리고 한 5월경 정도 되면 잎은 이렇게 연해 보이지만은 상당히 경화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삶아 놓더라도 상당히 이제 좀 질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4월 말, 뭐 늦어도 5월 초까지는 이제 채취를 해서 이제 나물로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물론 이제 뭐 깊은 골짜기나 뭐 그늘진 데에서는 뭐 좀 더 오랜 기간 동안 그 연한 순을 보실 수도 있는데, 대부분 햇빛을 좋아해서 이제 그 야산의 이런 들녘이나 밭둑이나 높은 산주에 있는 그런 밭둑이나 뭐 이런 야산의 그 계곡 주위에 이렇게 좀 습한 지역에 아주 무리지어 자라게 됩니다. 꽃이 피면 상당히 예뻐요. 하지만 미역취는 키가 커서 바로 눕습니다. 그래서 조경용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개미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